자, 여러분들 하브, 오늘은 피쉬라는 게임 할 겁니다. 물고기 게임. 간만에 쿨 타임 돌았다. 그냥 바로 플레이하면 변기 소리 들리고 하수구 퐁당. Yes. 또 애가 이거 어? 엄마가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또 어? 변기에 넣어가지고 물 내려버렸구만. 엄마, 내가 저 그 물고기가 내려갈 줄 몰랐는데. <laughs> X 누르니까 어, 공기방울 뽕뽕하면서 팔랑팔랑팔랑 빨리 좀 부스터 쓰네. 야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항, 항, 항. 큰 물고기 있고. Feed and Grow는 보통 요 정도 사이즈의 물고기 있으면 도망가야 되는데 여긴 상당히 평화롭네요. 어, 저 뭐 먹냐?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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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어, 뭐가 지나? 어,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이끼야? 이건 뭐야? 미역이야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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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, 이건 뭐지? 이건 뭔지 모르겠고. 자, 이거 딱 각을 보니까 먹고 사는 것 같죠? <laughs> 그런 것 같아. 이렇게 먹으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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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랑 나랑 경쟁자냐 지금? 여기 물고기 너랑 나랑 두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다 먹으면 이거 먹을 거 없잖아. 내가 너보다 무조건 더 빨리 먹어야 되겠구만. 먹이는 한정돼 있고. 아니, 물고기가 여기 많네? 이럴 수가. 경쟁자들이 너무 많다. 아니, 근데 아까랑 다르게 사이즈가 좀 커진 것 같기도 하고요. 확실히 커졌네. 이건 뭐 공기방울이야? 어? 이거 물고기 똥 아니야? 이런 씨. 이건 뭐야? 얘들은 물고기인가? 앙. 어, 먹을 수 있다. 그리고 이끼 다시 자란다. 야, 이제 감 잡혔습니다. 여기에 생태계가 형성이 되어 있네요. 이렇게 이끼가 점점 자라기도 하고, 요놈들은 작은 플랑크톤, 약간 어 현실적으로 따지면 물벼룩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? 요런 거 먹을 수 있네. 아, 근데 요, 요리조리 잘 피한다. 그것도 쓰면서 먹고 먹고. 아우 씨, 이끼 먹는 게 더 가성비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오, 여기 이끼 자랐다. 아무튼간에 얘들보다 빨리 먹어버리기. 야, 등치가 제법 커졌어. 야, 이게 서열 한 삼 위 정도 되겠는데 지금 연못에서. 야야, 그 내가 먹어야 돼. 야, 저리가 임마. 야, 임마, 임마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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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와, 이제 얘보다는 큰 것 같아. 얘랑 얼추 비슷하거든. 답이 딱 나왔다. 여기서 빨리 커야 되네. 도태되면 안 돼. 이거 먹는 시스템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잘못하면 이거 잡아먹힐 수도 있거든요. 딱 각 보니까 이건 아마 병뚜껑인 것 같고, 풍선인가 이거? 잠깐만, 이게 다이빙해서 풍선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? Amazing Frog처럼 가볼게. 와다다다다다다다. 와우! 아! 야, 잘하면은 풍선을 일로 옮기면은 거기 퐁 해가지고 바위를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? 야, 너는 고작 그거 이끼 먹냐? 난 요런 거 플랑크톤 먹는다고. 근데 플랑크톤이 이게 민물에도 있을지 모르겠네. 등치도 이제 어? 내가 더 큰 거 같은데. 유튜버도 임마 지금 겜돼지인데 물고기도 지금 <laughs> 이래 쳐가지고 옆으로 갈게. 삭. 한 번만 더 쳐볼게. 삭. 좋아. 이쯤에서 점프하면 저기 바위 넘어갈 수 있겠지? 자, 등치를 마지막으로 최대한 키우. 물고기 먹어버린. 일로 와봐. 아니, 물고기 게임 다 똑같아. 결국 먹고 먹히는 거지. 일로 와라. 나이스. 아, 일로 와. 아야. 와, 도망가는 거 보소? 아, 야, 이게 등치 커지니까 다 좋은데 스피드가 좀 딸리네. 아, 도관의 등치. 냠. 어, 뭐야? 아니, 뭐 뚜껑이 진작에 따지는 거였어? 와, 아까보다 훨씬 넓은 곳입니다. 야, 이거 클래스잖아 이 게임. 잠깐만. 그래도 그렇지 여러분들 자존심이 있지. 이렇게 쉽게 들어올 순 없어요. 저거 풍선으로 넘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자. 어, 이거 뭐 의미 없는 짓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깝잖아. 아, 아, 아. 활라 버스 알라.
아무 의미가 없었네요. 안 되네 점프가. 음, 어쨌든 옆에 벽 뚫었으니까 가면 돼. 오케이. 자, 등치 제일 커진 것 같고. 야, 잘못하면 이거 병에 끼겠어. 어, 그 전에 넘어오는 게 맞는 것 같다. 야, 이게 약간 교훈 주는 게임이네. 여기서 욕심, 욕심, 욕심을 못 이기면은 결국 더 넓고 좋은 유토피아로 갈 수 없다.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. 아, 이거 이런 거 난 좋은 게 치열하게 안 싸우고 안 먹고 그래도 기본적으로 클 수가 있잖아. 요런 배려 넘치는 게임 너무 좋아요. 하지만 그래도 결론은 어, 치열해야 재밌지. 이렇게. <laughs> 여기 제법 큰 놈이 있네. 어, 너 조금만 기다려라. 이건 뭐야? 어? 이거 뭐 먹을 수 있는 건가? 야, 여기 밑에도 설마 들어갈 수 있는 거야? 이거 한번 쳐볼까? 빠사 빠사 빠! 빠세? 이거는 제가 보기에 등치 훨씬 더 커져야 됩니다. 인정? 그리고 아까부터 저게 눈에 띄는 게 이게 소세지가 낚시거든요? 누가 위에서 낚시하고 있니? 낚싯줄 동아줄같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낚시하고 있는데? 저거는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다. 어? 반입은 먹을 수 있나? 어? 근데 저거는 먹으면 끝장. 너 잡혀 올라간다. 아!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. 이거 봐, 또, 또 들어오잖아. 이거 먹, 먹을 생각도 하지 말자. 어, 먹으면 안 돼. 야, 너 그거 먹으면 올라간다고. 아이고, 저 바보 같은 놈. 저러니 붕어 대가리 소리 듣지. 등치 최대한 키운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뚫어볼까요? 얘 먹을 수 있을까? 항! 와, 이 사이즈를 먹는다고? 어, 여기 무슨 파이프 같은 것도 있는데요? 아, 작았을 때 여기로 가면 지나갈 수 있나? 저 옆에도 뭔가 공간이 있는데? 어, 그냥 갈 수 있네. 와, 이거 맵이 왜 이렇게 넓음? 어, 여기 노란 거? 이거 뭘까요? 뺐다. 얘들아, 이거 뭐야, 가지고 놀아. 공놀이야. <laughs> 이 모르겠다. 이 게임 도대체 뭔가 떡밥 같은 게 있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. 자, 사이즈 많이 커졌네. 여기서 일단은 일 등이 돼가지고 얘보다 커져야 돼. 지금 얘가 지금 나보다 크거든. 얘를 목표로 얘보다 목표가 사라졌네. 아무튼 요거를 딱 쳐가지고 부스터로 밑에 문어도 있거든? 부스터로 쳐서 이걸 뽑을 수 있을 정도까지 크자. 어, 그게 내 목표다. 아무런 목표가 없으면 재미가 없다고. 안 먹을 수가 없지. 앙! 와우! 이거 먹으면 레전드 다 끝났네요 여러분들. 너 먹자. 오케이. 너 먹자. 오케이. 너 먹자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뚫어볼까요? 이거 부스터로 치면은 열 수 있을 것 같은데. 하나, 둘, 셋. 아! 아, 아, 여기서 사이즈 더 키워야 된다고? 이렇게 잘 먹네 나 지금? 안돼! 잘못했어. 우와, 나 소세지 먹을 뻔했다. 물고기 인생 한 방에 갈 뻔했다. 야, 이쯤 되면 되지 않을까? 먹어볼게. 함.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. 얘들아, 아니면 니들이 좀 도와주든가. 우리 한번 이걸. 어? 아, 뭐야, 입을 연채로 뜯는 거였네. 이걸 모르고 이렇게 무식하게 키워버렸으니 이거? 어, 예. 여기 문어? 안녕. 어, 뭐야, 이거 못 먹어? 야, 문어가 얼마나 맛있는데 이걸 못 먹어. 헐, 이거 완전 실망. 뭐냐 너. 야야, 달라붙지 마. 어, 야야야야야 야야야, 얘가 나 지금 빨아먹는다. 얘가 나 빨아먹어. 야, 여러분들, 님들아, 안돼! 내 나의 영양분. 아니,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먹고 살았는데. 는 꿀이득 젊음을 되찾았다. 어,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어. 야! <laughs> 어, 맙소사, 다시 새끼로 돌아왔어. 더 신박한 모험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어, 정신 승리를 한번 해보자. 아야!
아, 조심해야 돼. 진짜 한입거리야. 얘도 지금 나 잡아먹을 수 있거든. 지금 눈치 보고 있어. 어, 봐봐. 아, 나 쪽으로 오잖아. 내가 그거 모를 것 같아 임마. 요런 거 먹으면 좀 빨리 커. 이끼 먹지 말고 요런 거 먹자. 어, 야야야, 얘들 무섭다. 야야야야, 어, 쫓아오는 거 보소. 살짝 턴해서 먹어주고 먹어주고. 오우씨. 오, 요요요요요요야, 이거, 야, 이거 갑자기 게임 스릴 넘친다. 어, 야야야야. 어! 갑자기 왜 이렇게 스릴 넘치는데? 야, 지금 보니까 사이즈 너무 키워가지고 밑으로 들어갈 생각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이즈 크면은 물고기들하고 싸워서 이기긴 쉬운데 오히려 밑에 가서 문어한테 붙어가지고 빨판 쪽쪽 빨리긴 쉽거든? 적당히 키워가지고 구경하자. 적당히 키워서. 얘는 진짜 대단한 게 이 물고기 존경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순수 거의 백 퍼센트 지금 이끼만 먹고 저렇게 사이즈 키웠어. 정말 대단한 녀석이야. 존경해. 님 적당히 하세요. 나 요런 거 먹고, 아, 안되겠다. 야, 밑에 지하세계 구경이나 하자. 자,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. 구경 좀 하겠... 어? 뭐야? 이것도 있어? 밑에 또 다른 지역이 있다. 이렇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? 겁나 커지고 싶다. 자, 이제 좀 컸으니까 이거 한번 열어보자. 오케이. 자, 여기서 문어 조심해야 됩니다. 아, 나 문어가 날 그렇게 빨대 꽂을 줄 나 생각이나 했겠어? 아, 야, 야, 문어 조심하고 요거 딱 들어서 빼 빼 빼 빼 빼 빼 빼. Booster on. 야, 빨대 꽂았다. 빨대 꽂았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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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 번 더 부스터. 아! 저리 가, 이 문어 대가리야! 빨대 그만 꽂아. 아, 탈출인가? 뭐야? 어? 여기 무슨 마개 같은 게 있고? 이 밑에 이게 최종인 것 같거든요. 요거 한번 뚫을 수 있을 때까지 커 볼까요? 어, 야, 문어 깔렸어. 이놈 못 나와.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. 야, 여름도 걸렸다. 빨대 꽂혔다. 아우, 극혐. 문어가 아니고 기생충 수준이에요. 이거는 근데 어떻게 빼는 거야? 사이즈 더 커져야 되나 내가? 이거 뭐 어떻게 되질 않거든? 사이즈 더 키워야 돼. 자, 몸집 다시 키웠습니다. 등치 상당히 커졌거든요. 여기서 이제 문어한테만 안 걸리고 내려가면은 저 병뚜껑인지 뭐 하수구 뚜껑인지 딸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케이. 어? 뭐야, 이렇게 스무스하게? 야, 이거 어떻게 뽑냐? 어? 안 되는데 이거? 설마 이거 문어를 데리고 와서 문어 빨판으로 이거 꼬쟁이 잡게 한 다음에 뜯어내는 설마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 연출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? 문어야, 일로 와봐. 어, 야, 붙었다 붙었어. 어, 미친 문어. 너 일로 와봐. 잡아봐. 이 잡아보세요. 야, 이거 아니냐? 야, 절로 가. <laughs> 야, 절로 가. 이거 아니면 절로 가. 필요 없어 임마. 야, 절로 가 임마. 어우, 겨우 벗어났다. 와, 겁나 빨아당겼어 저거. 아, 내가 힘들게 먹었는데. 아, 이 기생충 같은 놈. 기분도 나쁜데 이거 소세지나 먹어봐? 이거 먹으면 혹시 천당 갈 수 있을지도 몰라. 찹찹찹찹. 이거 받아주지도 않냐 이거? 나 사이즈 작다고? 이거 왜 안 먹어지지? 이따가 다시 실험해봐야 되겠다. 일단 밑에 여러분들 절대 저게 안 들리거든요, 이 뚜껑이. 그렇다면은 가능성 있는 거 봤을 때 요겁니다. 이게 템을 수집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. 야, 너 나와봐. 너 덩치 좀 커 보인다. 나 먹지 마라. 요거 혼자 있는 게 뭔가 좀 심상치가 않거든요. 지금 사이즈 딱 돼. 더 크면 나 가지도 못해. 요거 저 달아야 되는 거 아닌가? 이거를 그 갈고리에 달아가지고 입 물고 땡기는 거지. 인정? 야, 비켜봐. 임마, 내가 임마 니들을 구원해 줄 거야. 니들 아무도 이런 것도 신경도 안 쓰지. 그러니까 임마 붕어 대가리 소리 듣는 거야 임마. 여기다 연결되는지는 모르겠지만서도 이거 안 되면 답 없어.
어? 그럼 이걸 뜯어버리면? Booster on? 하, yes! 어, 잠깐만요. 뭐야? 아, 꼴뚜기를 들어, 뭐야, 다 들어가는데? 어? 하수구 됐는데? 끝? 아, 그렇네요. 결국에 이거 반복이네. 그렇다면 한 가지, 저 낚싯줄이 아까 먹으니까 저거 안 먹히더라고. 그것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나 저거 너무 궁금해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. 이게 엔딩이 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. 저거 먹히면 또 혹시 천당으로 간다던가 물고기들의 천국 뭐 이런 거. 아, 소세지가 등치 크니까 안 먹어진대. 이유는 모르겠고. 어, 지금 먹어지거든? 앙. 아, 천국으로 갔나? 어, 괜찮아요. 이거 삼천삼백 원이었습니다. 이 정도면 뭐 꿀이득.